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물조물티비의 조물조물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가 바로 바로 오늘은 물이 거의 되는 액괴를 살려보려고, 어, 살리는 게 아니라 음, 음, 이렇게 섞어서 혹시 이렇게 뭉치면 음, 하려 그러는데요. 먼저 준비물은 통이랑 섞을 것과 뒤에 이렇게 이렇게 저는 오렌지 액괴랑 바나나 액괴랑 레몬 액괴를 하고 이렇게 갖고 왔어요. 안 뭉치면은 이게 물풀이나 그런 걸 넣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자, 먼저 음, 섞을통 뚜껑을 일단 열어주도록 할게요. 물이 흐르네요. 물이 흐르네요. 씨가 없는데 방금 씻어와서. 먼저 음, 바나나 액괴부터. 바나나 액괴는 진짜 완전 물이에요. 보세요, 여기 다 녹았어요. 여기 제 방이 좀 더워가지고 넣, 넣을게요. 아, 이거 진짜 제 친구 액괴거든요. 저도 진짜 이거 좀 액괴 영상 할 때 좀 액괴 소개 영상 할 때 거의 매전 나왔던 그런 액괴고요. 이렇게, 이렇게 녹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녹았고, 일단은 여기 통에 있는 것까지 다 싹싹 긁어서 넣어줄게요. 끝까지 다 안 긁어지네요. 그냥 이렇게 넣고, 다음에는 오란씨 액괴. 오란씨 액괴는 왜 넣냐면 아직 물이 되지는 않았는데 그냥 이렇게 좀 굵고 그리고 그리고 좀 손에 이렇게 많이 묻고 좀 녹아서 넣으려고요. 이렇게 넣을게요. 아직 고체 덩어리긴 하지만 넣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초점. 진짜 이거 실제로 보면은 색깔 되게 진하거든요. 초점 좀 맞춰드릴게요. 아, 초점은 제발. 여러분 초점 맞아요? 초점이 안 맞아요. 잠깐만. 초...
여러분 초점 이제 맞아요? 조금, 조금 맞죠? 자, 이렇게 오란씨 액괴까지 섞어줬어요. 이렇게, 이렇게. 머리 섞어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제 친구 액괴, 진짜, 진, 진짜 친구가 만들었던 액괴인데요. 음, 방금 바나나 액괴도 친구가 다 만든 거였고요. 일단 이것도 넣어줄게요. 이게 일 층이 녹았어요. 되게 다 녹았어. 되게 양이 많아요. 이 층은 진짜 완전 다 굳었어요. 이게 버릴게요. 이거는 이렇게 좀 따로 놔두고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잠깐, 여기다 여기다 놔둬도 어차피 씻을 거니까. 이렇게 다 섞어줬는데요. 이렇게 초록색은 레몬 액괴고요. 음, 이거 주황색 같은 거는 오란씨 액괴고, 어, 노란색은 그거 뭐냐, 그 바나나 액괴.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안 섞여요. 여기 이 통에 이거 거품 이게 열어봤더니 이게 이렇게 부풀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알아서 떨어졌, 알아서 썩었어요. 안 섞이는 것 같아요. 여기다 애가 소다가 섞이긴 섞였거든요. 근데 소다를 많이 넣어서 이렇게 안 뭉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물풀 좀 넣어줄게요. 물풀 조금 넣어주고 다시 섞어주도록 할게요. 쇽쇽. 어, 너무 징그러워요. 와, 손으로 만져볼까요? 그 손으로 하기 싫다. 아, 손 더. 어, 어, 여러분 이거 뭔가 음, 음, 십구 급이 안, 이거는 어린이 키즈 채널이기 때문에 그걸 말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거 같아요, 뭔가. 그거. 좀 탱탱한? 그 엄마. 알겠, 알겠나요? 알겠, 알겠으면 댓글로. 아니, 댓글 하지 마. 댓글, 댓글 하지 마. 댓글 하지 마. 댓글 하지 마. 으아, 느낌 이상해. 아유.
아우 진짜 아우 아우 징그러. 아, 일단 다, 다 섞어볼게요. 다 섞어. 네, 여러분 이렇게 다 섞어줘 왔는데요. 섞어왔긴 했는데 느낌은 제가 싫어하는 느낌이고 아직 초록색 덩어리가 남아있긴 한데 이게 만지다 보면 뭐 되, 되겠죠. 뭐 엄청 질기, 질기거든요. 아우 징그러. 아 진짜 징그러워요. 통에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 아 징그러 징그러 징그러. 아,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물이 물되고 물이 거의 되려고 하고 물이 된 액괴들을 섞어보았는데요. 어때요? 재밌었나요? 그러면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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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구독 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초점이 좀 안 맞아요. 됐다. 일단 먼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사랑해요. 안녕.